안녕하십니까. 서울 카이스트 경영공학부 마케팅 트랙 석사과정 한 달 차 박대영입니다. 서울 카이스트 경영대학에는 다양한 편의시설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헬스장, 세미나실, 도서관 등이 있습니다. 화면을 통해 만나보겠습니다. 네, 서울 카이스트 경영대학 같은 경우는 들어야 될 coursework이 많아서 저 또한 현재 다섯 과목을 듣고 있는데 수업을 들을 때마다 매우 유익하고 재밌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 가장 인상 깊었던 수업은 마케팅 고급 논제 과목입니다. 어, 매주 마케팅 관련 논문을 읽으면서 관련돼서 학생들과 함께 discussion하고 어, 앞으로 연구 주제에 대해서 서로 얘기해 볼 수 있는 기회라서 재밌게 생각합니다. 예, 수업 장면을 한번 화면을 통해 보겠습니다.
같은 데 보면 약간 묶음이 돼 있는 과자 같은 경우는 평상시에 잘 안 팔리는 것을 묶었다고 소비자들 생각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separate 된 거는 아, 그냥 있어도 잘 나가니까 좀 더 비싸게 지불할 것 같고, 만약에 번들돼 있는 거는 아, 잘 안, 안, 그래, 그러니까 뭐 잘 나가지 않기 때문에 내가 좀 낮게 줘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끝나고 통화도 뭐 절대로 안 되고, 단 가능성은 볼 수 있었지. 아, 이런 기술이 계속 발달한다면, 배터리 기술, 통신 기술, 안테나 기술, 반도체, 수학적인 알고리즘, 인프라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가면.
네, 카이스트생들은 공부만 하냐라는 질문을 여기 와서 저도 많이 받았는데요. 저는 타대생일 때 카이스트생들은 당연히 공부만 하고 노는 거에 대해 잘 모를 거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여기 와서 보니까 다양한 동아리 활동하면서 인적 교류도 하고 같이 재밌게 놀기도 하더라고요. 음, 저도 학교 입학하고 나서 테니스 동아리, 어, 데이터 분석 동아리, 와인 동아리를 통해서 다양한 사람을 만나고 취미 활동하면서 스트레스를 푸는 것 같습니다. 뭐 취미 활동뿐만 아니라 동기들이랑 또 매일 같이 지내다 보니까 빨리 친해지고, 저희 같은 경우는 같이 카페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서로 이제 걱정들을 털어놓고 지내고 있습니다. 어, 결론으로는 어, 카이스트생들은 놀기도 잘 놀고 공부도 열심히 한다 입니다.
네, 아침마다 학교 기숙사 앞에 있는 테니스장에서 지금 현재 테니스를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테니스 치는 모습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비가 조금씩 오고 있어서 좀 걱정이긴 하네요.